자, 안녕하십니까. 12월 12일입니다. 오늘이 12.12 사태네, 그죠? 자, 오늘 지수도 조금 뭐 내리는 그런 모습이었지만 셀트리온은 금요일날 상승했던 걸 고스란히 또 반납을 했네요, 그죠? 근데 이제 오늘 또 특징은 물론 뭐 오늘 주가는 좀 내렸습니다만 또 22동 평균선도 살짝 이탈을 했습니다만은 거래가 또 최저치예요. 16만 주대. 저번에 이제 17만 주대였는데, 그죠? 최저가 16만 주대. 그래서 주가 바닥이면서 거래 줄였고요. 내일은 다시 또 회복을 하지 않을까 보여지고. 자, 그래서 오늘 뭐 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주말에 제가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수급적인 안에 변화, 액티브들은 그렇게 움직임이 없었다. 그러니까 움직임이 없다는 것은 지난주에 크게 매수를 했던 부분에서 매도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 오늘도 어쨌든 뭐 일부 공매도와 또 이런 금은머리에 약간 눌림, 뭐 지수가 이제 미국 시장이 좀 조정을 받았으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모습이 그죠? 요게 이제 20일 위에서만 조금 오늘 뭐 마이너스 한 3,000원, 2,000원, 500원, 3,000원만 돼도 딱 좋았는데 꼬리 달면서 그죠? 근데 뭐 모습적으로는 어쨌든 이제 22일을 아무튼 올라탔다는 게 그래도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3일 연속 양봉을 내고 오늘 또 음봉이긴 한데 그렇게 이럴 때 이제 거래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늘도 거래가 한 40만이 터지면서 요 모습이면 좀 시간이 또 걸리거나 좀 지겨울 수 있는데 뭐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장과 좀 연동이 약간 오늘도 보니까 되는 것 같고, 장 막판에 이제 프로그램이 막판에 들어오다 보니까 셀트는 돌려 세우지를 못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죠? 자, 요거 이따 또 한번 보도록 하고, 이번 주 주봉상도 이제 또 어떤 기대를 또 해봐야죠. 자, 이제 오늘 시장에 앞서서 우선 이제 미국 시장을 간단하게 한번 보면, 물론 이제 주말에 봤지만은 그죠, 우리가 어쨌든 오늘하고 이제 내일하고 13일 모레가 이제 내일 이번 주 내일 모레가 어쨌든 이제 CPI 발표를 하죠. 그죠? 지금 시장에서는 이제 지금 지난달에 7.7이었으니까 7% 상승했으니까 지금 이제 7.3에서 7.4 정도, 뭐 심지어 좀 약간 제일 높은 쪽은 뭐 많지 않습니다만 한 7.5%까지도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들을 하는데, 아무튼 시장 예상치에 또 맞아야지 주가가 크게 요동을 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시장에 <clears throat> 요동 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그거는 이제 내일 밤이면 뭐 어쨌든 결정이 되는 거니까 아무튼 지금으로서는 좀 긍정적으로 그죠? 내다보자. 그러니까 전망치에 그만큼 낮다는 것은 어쨌든 물가가 이제 정점을 찍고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죠? 그런 상황이고, 지금 뭐 또 이제 옐런 장관 같은 경우에도 내년에 인플레이션이, 그죠? 이제 거의 줄어들 것이다. 또 그런 발언들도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미국 시장이 어쨌든 지금 안정이 되기를, 그죠? 바래 보는 수밖에 지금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보면 될까. 금리는 뭐 0. 그러니까 이제 내년에 금리 정책 방향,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이거 미국의 이런 그 관료들을 보면은요, 사실은 뭐 3, 4개월 전만 해도 대단히 강한 매파적인 이런 표현들을, 인터뷰를, 발언들을 했잖아. 그죠? 근데 지금은 이제 약간 뭐, 재무 옐런 장관도 마찬가지지만은 또 최근에 이제 파월 의장도 마찬가지로 조금 뭐랄까 완화적인 이런 부분들의 발언들을 내놓습니다. 내놓고, 그 단 이제 반대로 또 이런 이제 투자은행의 또 CEO들은 또 반대로 내년 경기 침체에 대한, 그죠? 이런 우려감을 또 시장에서 악재로 내보내는 그런 지금 좀 달라지는 그런 모습이긴 해요. 그죠? 그래서 아무튼 미국이 오늘 내일 그것만 조금 진정이 되면 뭐 나쁠 거 없지 않을까 보여지고, 자, 근데 우리 시장은 오늘 수급을 이제 먼저 한번 보면, 아침만 하더라도 개인들이 이제 매수를 뭐 한 1,000억 가깝게 한 700, 800억 하다가 이제 개인들이 결국 마이너스 4억으로, 그죠? 끝났네요. 근데 외국인들이 아침에 한 700, 800억 정도 매도였는데 결국은 어떤 뭐 178억, 그러니까 외국인의 매수가, 그죠? 다행히 순매수로 전환이 되었다는 거. 근데 기관들이 보시면 이제 기관들 중에서도 항상 이 사모펀드, 연기금, 그러니까 연기금이 오점만 하더라도 또 뭐 약간 매수가 보여주겠습니다. 결국은 연기금이 또 밀어버리는 그런 모습이죠. 그 지수가 막판에 지금 16포인트로 코스피가, 그죠? 그러니까 어저께 금요일날 상승했던 부분을 그대로 이제 토해내면서 셀트도 금요일날 올랐던 부분을 그대로 토해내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였는데, 어쨌거나 연기금이 막판에 팔고 또 사모펀드도 464억. 그러니까 지금 뭐 10월 달부터 11월도 마찬가지로 아무튼 이 사모펀드는 엄청나게 팔아냅니다. 이게 팔아낸다는 것은 또 내년을 생각하면, 그죠? 또 뭐 수급적인 부분에서 좀 편할 수도 있고, 그래서 오늘 외국인들이 다행히 매도를 했다가 다시 매수로 전환됐다는 게도 의미를 좀 갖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오늘 어쨌든 뭐 하락 부분에서는 삼성전자가 아무튼 1.4%, 그죠? 다시 이제 또 6만 원을 깨버렸어요. 하이닉스는 이제 낙폭을 좀 줄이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그래서 오늘도 2차 전지 쪽에 어쨌든 뭐 LG 에너지가 5.2% 급락을 가져가고, 지금 2.5%. 최근에 LG 에너지 뭐 엄청나게 좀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포스코 케미칼도 지금 이제 1.8%, 그죠? 어느덧 18만 9,500원까지 왔는데, 이제 거의 2차 전지 쪽도 이제 또 이제 저점은 거의 만들어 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저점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주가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기간 조정이 좀 많이 필요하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물론 이제 뭐 내일이든 또 2차 전지가 기술적 반등은 나오겠으나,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이제 비중을 좀 늘리는 것보다는 요 상황에서, 그죠? 스탠바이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근데 요즘 이제 삼성바이오도 좀 고장이 났는지, 아무튼 바이오 쪽을 계속 끌어올리는 게 삼성바이오도 한 몫을 해요, 지금. 그죠? 삼성바이오. 그러니까 지금 뭐 이것도 이제 저점을 깨면서 어쨌든 뭐 계속 음봉을 내고 있고, 그러니까 저번에 이제 이 장대, 그러니까 4% 이상 급락한 이후에부터 이제 힘을 못 쓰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이제 뭐 삼성바이오도 어쨌든 이 80만 원대 요 사이가 지지 역할을 합니다. 만약에 이걸 깬다면은 이것도 뭡니까? 70대 중반일까지 내려갈 수 있죠. 근데 최근 들어서 삼성바이오가 어쨌든 조금, 그죠? 바이오의 발목을 좀 잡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약간 들기는 합니다. 삼성바이오가. 자, 그래서 지수를 한번 살짝 보면, 어쨌든 지수 부분에서는 그래도 121선을 지키면서 오늘 약간 음봉이에요. 음봉, 그죠? 오늘 뭐 장중에 조금 양봉도 냈었는데, 그러니까 오늘 양봉을 내는 부분에서는 셀트도 나름은 뭐 또 양호한 흐름을 또 가져갔었는데, 그죠? 결국은 지수가 밀면서, 그러니까 항상 오후장에 지수가 밀면 이제 셀트는 좀 밀리고, 반대로 이제 오후장에 지수가 좀 올리면 또 셀트가 좀 오르는 그런 경향인데, 그거는 이제 프로그램과 연동이 좀 되는 것 같아요. 프로그램과. 그래서 오늘은 프로그램 매수가 너무 늦게 전환이 되는 그런 부분이 약간 있다. 그래서 뒤에 수급을 보면 또 그 부분이 나타날 것이고. 자, 그런데 이제 오늘 바이오 쪽도 사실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조금 취약했어요. 그 바이오뿐만 아니라 뭐 이쪽에 일부 이제 또 2차 전지 부분에서도 이런 폐전지, 그죠? 그리고 바이오가 특징이 뭐였냐 하면, 셀트도 뭐 한 2% 빨렸지만은 이제 그 기술 수출 바이오, 그죠? 그러니까 ABL 바이오 오늘 좀 하락이 보였죠. 물론 이제 막판에 많이 땡기기로 해서 다행히. 그 다음에 이제 레고캠, 이런 것도 이제 기술 수출 바이오거든요. 레고캠 바이오. 그죠? 이것도 오늘 뭐 장대 음봉이에요. 그죠? 오늘 6%. 최근에 이제 이런 종목들은 좀 오르기도 했죠. 물론 오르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알테오젠. 그러니까 오늘 바이오주들이 이런 이제 알테오젠도 최근에 바닥에서 좀 올라오려고 하는 찰나에 이제 오늘 좀 얻어 맞았고. 그럼 오스코텍. 그러니까 오늘 바이오 하락의 특징주를 보면은 기술 수출 바이오주들이 좀 하락폭이 컸습니다. 반면에 뭐 약간 저가권에 있는 이런 뭐 유틸렉스라든지 또 일부 뭐 이쪽에 뭐 오늘 엔지캠 생명과학이라든지 또 네오이뮨텍 이런 쪽은 좀 또 상승하는 모습이었고, 그리고 이제 이쪽 뭐 어쨌든 뭐 일동제약이나 또 최근에 부광약품이 그런 쪽이 좀 올라오는, 꾸준히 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죠. 부안약품, 뭐 한미약품 오늘. 그래서 오늘 기술 수출 부분에 한미약품 3일에서 좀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는데, 아무튼 그런 부분에서 좀 하락했다. 근데 이제 헬스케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그렇게 뭐 여기서 빠질 것도 없고 크게 오늘 빠지지 않았죠. 그죠? 셀트. 그래서 셀트는 오히려 최근에 좀 약간 더 금요일까지 오르긴 했고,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바이오 전반적으로는 조금 오늘 기술 수출 바이오주들이 하락폭이 좀 크면서 주가가 좀 하락한 그런 경향은 약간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아무튼 지수 부분, 지수 관련 부분, 또 바이오 부분 마찬가지로, 그래서 어쨌든 이번 주는 조금 관망의 모습으로 진행이 좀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수급 부분을 좀 보시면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오늘 환율도 뭐 다시 1300을 약간 올라서는 모습이긴 해요. 아시아 증시도 뭐 일본도 크게 나쁘지 않았고, 그죠? 그러니까 지금 나스닥 선물이 어쨌든 뭐 지금 약간 소폭의 약보합이긴 한데, 미국도 이제 어떤 요번에 CPI만 좀 한 7.3 정도 예상치만 나오면, 그죠? 무리가 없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요 본론적인 부분에서 보면, 자, 이제 그 결국은 셀트가 이제 어쨌든 실적과 연관되는 부분이잖아요. 그죠? 지금 이제 12월 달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어쨌든 배당, 그죠? 배당. 작년에도 현금 배당을 줬는데 올해는 또 줄지. 지금 뭐 현금 자산이 좀 많이 줄기는 했죠. <clears throat> 현금 자산이, 그죠? 재작년에 크게 좀 현금 자산이 1조 넘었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도 약간 있기는 하고, 그리고 이제 어쨌든 이제 미국의 지금 유플라이마 성인 관련, 그죠? 상호 대체, 그리고 최근에 이제 임상 3상을 마친 램시마 SC 성인 신청, 그 어쨌든 뭐 두 개 정도가 또, 그죠? 남아있는, 또 그리고 이제 12월 달에 매출 계약, 그 정도가 이제 남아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게 좀 약간 긍정적으로 좀 작용되면서 좀 연말인데 그래도 뭐 내년이야 물론 좋아지겠지만, 그죠? 그랬으면 좋겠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근데 이제 11월 달에 그 바이오 시밀러 처방, 미국 처방을 보니까 지금 이제 오리지널 레미케이드는 전년 대비 감소를 하고, 그죠? 전달 대비로는 소폭 증가했네요. 1.8%, 그죠? 여전히 시장 점유율은 55. 근데 이제 이것도 지금 보시면 시장 점유율이 70을 깨버리고 또 60을 깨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조만간에 내년 뭐 초던, 그죠? 이제 50을 또 깨버리겠죠. 그럼 그 70을 깨고 60을 깨고 50을 깨고 이제 누가 다 올라옵니까? 지금 셀트밖에 없어, 올라오는 애가, 그죠? 셀트. 그래서 지금 인플렉트라가 셀트가 전년 대비로는 45.7%, 그죠?
처방 수량이. 그리고 전달보다도 4.5% 증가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이제 시장 점유율은 어쨌든 뭐 MS가 30.2%. 자, 근데 그 후반에 있는 이제 삼성 같은 경우는 이제 항상 여기서 왔다 갔다 해요. 지금 뭐 8%. 어차피 이쪽 이제 수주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암젠 부분도 6%까지 올라오는 모습이네요. 그죠? 그래서 어쨌든 셀트가 30%를 넘은 그런 상황에서, 그래서 내년에도, 그죠? 뭐 최소한 40%, 한 35에서 40까지만 가도 뭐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리툭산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이제 그 트룩시마도 어쨌든 뭐 지금 오리지널이 전년 대비로 보면은 지금 28%나 급감을 했고, 뭐 전달보다도 내리고, 오늘 시장 점유율이 지금 31밖에 안 되죠, 그죠? 31. 유럽도 마찬가지지만은, 그래서 셀트리온 트룩시마가 어쨌든 전년 대비로도 11% 증가를 했고, 또 그와 더불어서 이제 전달보다는 어쨌든 뭐 증가하는 2.8% 증가했잖아요. 전달 10월 달보다도, 그죠? 그래서 시장 점유율 28.4%, 28.4% 최고치가 아니냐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리툭산도 여전히 그 화이자 제품도, 그죠? 마찬가지로 여전히 증가 추이에 있는 그런 상황이다. 허주마는 뭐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좀 포기했다고 하면 뭐 그렇고, 그죠? 그러니까 허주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쨌든 뭐 다시 지금으로서는 좀 힘든 그런 상황이 여전히 뭐 1.5%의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래서 미국의 바이오 어쨌든 처방 실적은 10월 달보다도, 그죠? 계속적으로 증가 추이를 가져가고 있다는 게 의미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이 지금 수익을 보면, 오늘 수급을 보면 지금 이제 외국인들이 26,000주 매도예요. 그죠? 26,000주. 그리고 이제 기관들이 어쨌든 14,000주 매도인데, 기관들 중에서도 연기금은 관망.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앞에 우리가 봤지만은, 자, 앞에 다시 한번 더 보고 올게요. 자, 오늘 연기금은 133억 매도입니다. 사모펀드가 464억 매도입니다. 그리고 보험이 98억 매도. 그죠? 그리고 이제 금융투자 쪽에 장 막판에 들어온 거니까 243억 매도, 매수. 그리고 이제 투신이 27억 매수. 이렇게 되는데, 자, 셀트를 보면은 어쨌든, 금융투자가 5,400주 매도. 그건 큰 의미는 없죠. 근데 이제 전체 시장에서 매수가 들어왔던 것에 비해서는 이게 장 막판에 확 들어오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보험이 2,200주 매도, 전체 시장에서 매도, 뭐 의미 없고, 투신, 전체 시장에서 소폭 매수 3,000주 매도, 사모펀드 뭐 400매도 매도, 셀트는 3,600주 매도.
연기금은 120매력 매도 관망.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뭐냐면, 제가 이제 지난 어제 일요일도 그런 말씀드렸죠. 보험이나 투신이나 사모펀드가 이번 주부터 매매에 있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떠나서 매도 매수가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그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죠? 근데 아무튼 금요일날 15만 7천 주를 매수를 하고, 그리고 사모펀드도 금요일날 4만 3천 주 매수했잖아요. 그죠? 보험도 금요일날 어쨌든 17,000주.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가장, 가장 큰 <clears throat> 수급의 매수. 그러면서 이제 결국은 금요일날 주가가 장 막판에 확 땡기면서 18만 원 위로 올라섰는데, 오늘 보면은 매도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외국인들의 매도 부분에서도 일부 공매도 부분하고, 그죠? 또 뭐 검은머리 물량하고 하면 이게 도 크지 않고, 그러면 오늘 개인들이 비록 매수는 4만 주 정도 했지만은 수급적으로 또 시장의 하락 부분에서 또 셀트의 20일 깬 부분에서 거래가 또 완전히 오늘 16만 주 부분에서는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다. 그래서 내일도, 그래서 이번 주 이 수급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외국인들의 매도는 뭐 크게 나올 리 없는 것이고요. 이 금융투자 쪽, 그러니까 시장이 상승할 때 프로그램이 들어오는 부분에 금융투자 쪽, 그리고 이제 매수했던 보험이나 투신이나 사모가 이제 매도를 하는지 그것만 좀 체크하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보면은 지금 외국인들이 73만 주 매도예요. 그죠? 기관들도 한 54만 주 매도. 근데 여기도 보면은 이제 금융투자 쪽, 그러니까 프로그램의 연동, 이거 막판에 들어오다 보니까 못 들어온 것 같아요. 미쳐 다. 셀트도 마찬가지고. 만약에 이게 뭐 2시부터 좀 프로그램이 순매수로 전환이 됐으면 아마 셀트가 낙폭을 좀 줄이면서 오늘 이뻤을 텐데. 근데 장 막판에 금융투자가 들어오다 보니까 삼성전자도 못 따라 올라왔죠. 그죠? 자, 그리고 보험도 매도, 투신 매도, 사모만 소폭 매수, 연기금은 42만 주 매도. 아무튼 연기금은 삼성전자를 죽으라고 매도를 한다. 그래서 오늘 전체 수급에도 보듯이 셀트도 요와 좀 비슷한데 셀트는 뭐 아예 그죠? 수량 자체가 확 줄었으니까, 거래가 확 줄었으니까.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오늘 참고를 보면은, 자, 모간스탠리는 약간 공매도 성격이에요. 그죠? 일방적으로 매도가 좀 나왔죠. 그러니까 오후장 지수가 좀 밀리는 과정에서 모간이 걸면서, 매도를 걸면서 나와버리니까. 그죠? 공매도를. 오늘 모간은 약간 공매도 성격으로 봐야 되고, JP모건은 이제 뭐, 어쨌든 주가가 이제 프로그램과 연동이 좀 되면서 주가가 내리면 매도가 나오고, 신한하고 같이, 그죠? 주가가 또 오르면 매수가, 그러면 내일 만약에 지수가 오른다고 한다면 JP모건과 또 신한은 매수가 유지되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특이한 부분은 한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파생과 연관이 되는 뭡니까?
시장 조성자 참고로 보시면 되는 거잖아요. 하나하고 이베스트, 이놈들. 이베스트는 과거였고, 하나는 이제 현재. 그러니까 오늘 하나가 일방적으로 지금 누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주가 빠지니까 금요일도 오르기도 했고, 그래서 누른 큰 의미는 없어요. 그죠? 그리고 신한, 금은머리 8,300주 매도. 그리고 오늘 DB도 매도가 좀 나왔어요. DB도 아침에 좀 쫄려가지고 매도가 좀 나오더라고. 그래서 오늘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매도 부분의 참고는 어쨌든, 그죠? 공매도와 연관되는 부분의 참고이기는 하나 크게 물량을 내뱉지 못했다. 자, 반면에 매수 쪽에서는 어쨌든 크게 의미는 없다. 그죠? 지금 NH 약간 프로그램 연관된 수급이고, 그죠? 삼성도 이제 이놈들이 오늘 또 빠지니까 매수해서 또 내려 올라가면 누르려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계속적인 뭐 자전 부분에 돌리는 그런 것이니까. 그래서 수급적인 부분은 의미가 크게 없고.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이쪽에 다시 보면, 자, 오늘 보면은 이제, 자, 요게 보세요. 공매도가, 그러니까 금요일 날 이제 공매도가 44,000주 나왔죠. 44,000주. 좀 꽤 많이 나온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요일 날 주가가 아무튼 뭐 2.27% 상승했으니까. 그러니까 오늘 금요일 날 올랐던 부분을 고스란히, 그죠? 오늘 토해내게 만드는 그런 흐름이고, 오늘 공매도도 한 10,000주 정도. 그죠? 그래서 공매도 10,000주 부분에서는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쪽에 누구? 모간스탠리와 관련된 그런 부분이다. 그래서 오늘 거래가 16만 6천 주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저번에 우리가 거래 바닥이었을 때 한번 그때 최저거래였죠. 그보다 더 거래를 깼습니다. 그때가 이제 11월 25일 날 주가가 17만 5천 원이었죠. 오늘 종가는 17만 6,500원이에요. 그보다 한 1,500원 더 위에서 오늘 거래가 16만 6천 주. 저번 거래가 17만 4천 주. 그죠? 물론 거래가 없다는 것은 관심이 없다 볼 수도 있지만 밀지를 못하고 있다. 셀트는 어쨌든 뭐 공매도와 이런, 그죠? 연관이 안 될 수가 없는 것이니까요. 그죠? 그래서 오늘 거래 바닥을 한번 다시 또 크게, 그러니까 이제 이틀 동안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거래를 크게 형성을 시켰고, 오늘 비록 좀 뭐 하락폭이 좀 크긴 했지만, 또 봉 자체가 크긴 했지만, 그래도 거래가 16만 6천 주 거래 바닥 만들었으니까요. 내일은 좀 낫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자, 이번 주가 이제 주봉은 어쨌든 이번 주도 지난주에 이제 양봉을 냈으니까 이번 주도 아무튼 양봉을 내면서 요 지금 주봉상 20주가 이제 18만 2천이거든요. 이건 뭐 금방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오늘 조금 시장이 주말에 좀 도움이 됐으면 뭐 그런 부분에 또 흐름을 또 보여줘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아무튼 이번 주는 아무튼 우리의 목표는 이 20주 이평인 18만 2,500원, 그러니까 2,500원만 올라가면 돼요. 오늘 뭐 월요일이니까 화수목 3일 동안 충분히 한번, 그죠? 주가 흐름을 크게 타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비록 금요일날 그 주봉상 뭐 아무튼 이 양봉이 좀 크게 만들었으니까, 그죠? 좀 그렇지만 또 내일을 또 기약하면서, 그죠? 내일을 기약하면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장주 셀트리온 화이팅입니다.